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전주부동산 닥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새만금 전주간 고속도로 공사가 진행 중이며 신설 예정인 북김제 인터체인지 인근에 소재한 토지 매물 소개 영상입니다. 본토지 주변으로는 새만금 배후산업단지인 90만 평의 김제지평선산업단지와 20만 평의 민간육종연구단지가 들어서 있으며 인근의 백산저수지 둘레길에는 세대 통합형 가족휴양공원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본 토지 매물의 현장을 돌아보면서 두 가지 활용 목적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물류창고 부지이고 두 번째는 토지 가격이 주변 토지에 비해 저렴하고 추후 토지 가치 상승을 감안한다면 특수작물 재배지인 시설농지로 적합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류창고 부지는 물류의 보관과 운송에 필요한 공간입니다. 최근에는 도시 근교뿐만 아니라 유통업체의 로켓 배송 정책에 따라 도심지에도 물류센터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물류창고는 활용 목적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변화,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향후 배송의 중요성은 점점 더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대도시가 아닌 지방 중소도시는 도심 물류센터 형태보다는 상대적으로 토지 가격이 저렴한 도시 근교의 물류창고 부지 수요가 여전히 많습니다. 이처럼 물류창고 부지는 교통이 편리하고 인근의 배송업체나 제조업체 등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위치의 중요성이 어떤 부동산보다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물류창고 부지 주변으로는 김제지평선산업단지와 신설 예정인 새만금, 포항간 고속도로 북김제 IC와 김제, 익산간 산업도로의 인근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김제 익산간 산업도로 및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새만금 전주간 고속도로 북김제 IC가 예정되어 있는 김제 흥사동 소재 토지 매물 브리핑입니다. 토지 면적은 22,892제곱미터, 구 면적 기준 6,925평이며 지목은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경우 개발행위 허가 규모가 3만 제곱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좀 더 넓은 면적의 토지를 원하신다면 주변 토지의 추가 매수 여부는 현 매물의 위치를 먼저 검토해 보신 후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본 물류창고 부지 및 시설 재배 농지로 추천하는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은 저렴한 토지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변 계획관리지역 동일 지목의 토지 가격이 평균 평당 25만원인 점을 감안하면 17만원으로 주변 거래 시세에 비해 30% 이상 저렴한 가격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11억 7천만 원입니다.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토지를 매도하려는 이유는 결국은 세금적인 부분인데요. 매도인이 절세하는 만큼 토지의 가격을 낮춰서 매도하겠다는 것입니다. 본 매물 이외에 대형 필지의 토지가 필요하시거나 매도하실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주 부동산 공인중개사무소에서는 한 차원 더 높은 부동산 법률 중개 서비스로 보다 안전하고 정확한 부동산 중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